로쇼가 태오 보면서 많이 느낀 게 확실히 스토리 자체는 감동적인데 이제 그만큼 좀 약간 자기 컨셉, 넷플릭스 드라마 출연하는 거를 좀 자기가 큰 그림 쌓으려고 약간 자기적인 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오가 장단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태오의 가장 큰 단점은 사람이 좀 연기 톤이긴 해요. 이거 로쇼 보면서 계속해서 끝사랑에 되게 나이 든 남자 배우 한 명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많이 생각났고, 그러니까 남자 배우 중년 노년의 남자 배우도 끝사랑에서 그렇게 좋은 결과를 못 얻었듯이 이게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자기들이 원하지 못하는 이성을 일부러 명예로운 죽음처럼 약간 자기 커리어 빌드업으로 쌓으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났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시안도 그걸 좀 느끼고 결국에는 태오를 빵 찬 거겠죠. 이시안이 정말로 느껴졌었으면은 진짜로 3순위로 때려박을 서로의 분위기 바이브가 아니었는데 너무 좀 비즈니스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근데 태오는 사실 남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픽이기도 해서 좀 신기한데, 그러니까 태오랑 시안이랑 닮았어요. 생긴 게 되게 비슷하게 생겨가지고는. 그러니까 남자 시안입니다. 생긴 것도 그렇고 하는 행동도 장난스러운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둘이 약간 남매라고 해도 믿을 만큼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했던 커플이기도 한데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 11, 12화를 앞두고 뻥 정리해버렸다. 그러니까 탈락한 거죠. 그러니까 태오는 근데 오히려 약간 천국의 계단 옛날 감성처럼 좀 시청자들에게 잘 어필한 부분이 있고, 근데 결국에는 이시안만 나쁜 여자가 돼가지고 아마 이시안이 운 것도 자기가 나쁜 여자가 된다는 그 부담감. 근데 뭐 여자 주인공처럼 태오가 잘 자신의 영화 스토리 짜듯이 좀 서사를 잘 쌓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태오를 중심으로 시청자들이 바랬던 그러면 안 나오고 이제 육준서랑 정수랑 격돌하게 되었는데, 약간은 태오도 그렇고 이 삼각관계가 사실 좀 작가들이 좀 많이 노력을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초반부터 주작이라는 소리가 아니라 중반부터 이제 태오가 슬슬 빌드업 쌓으니까 작가들이 좀 거기에 붙어가지고 서사를 쌓기 위해서 뭐 갑자기 뜬금없이 천국도에서 더블 데이트를 한다던가 그러면서 좀 나름대로 드라마 같은 서사를 위해서 많이 노력했는데, 이제 준서와 정수가 은근히 또 컨셉이 겹치기 때문에 사실은 준서 태오 혹은 태오 정수 요렇게 붙는 게 흥행 측면에서는 훨씬 더 바랬을 텐데, 그러니까 태오가 시안에 의해서 탈락했다.
근데 뭐 그거는 결국 시안이 정하는 거니까 그 누구도 제3자가 개입할 순 없겠죠. 근데 확실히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 조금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그만큼 태오가 굉장히 좀 이 솔로지옥4 뿐만 아니라 연애 프로그램에서 보기 힘든 캐릭터인 것도 맞고, 그러니까 지금 태오가 확실히 최근에 좀 식상해진 배우, 남자 배우들은 확실히 흔하지 않으니까요. 그러한 좀 대본 리딩 같은 재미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서 연애 프로그램의 드라마화 혹은 연애 프로그램의 넷플릭스 시리즈화에 가장 큰 기여를 한 인물이라고 보여집니다. 뭐 아름다운 퇴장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근데 결국에는 시안도 그렇고 준서도 그렇고 정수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조금 다른 연애 프로그램에서 봤던 식상한 모습들이 많이 보여서 태오가 사실상 하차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도 태오를 그립다고 하는 이유도 그러한 태오가 보여준 독보적인 캐릭터성이 있었기 때문이고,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좀 이시안이 너무 독주하게 되면서 이게 솔로지옥4의 가장 큰 문제가 이시안을 견제할 캐릭터가 없고 이시안이 굉장히 성격도 세고 그리고 힘도 세요. 그러니까 혜진이 모델로서 좀 견제를 해줄까 싶어서 아마 제작진들이 나름대로 시작 전에 자신들의 컨셉은 그렇게 짜온 것 같은데 막상 시작하니까 이시안이 기도 너무 세고 힘도 너무 세고 그리고 좀 성격도 너무 왈가닥이어서 좀 너무 이시안만을 위한 솔로지옥4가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다른 여자 출연자들이 너무 병풍이 되어버려가지고 조금 애매해진, 조금 뻘쭘해진 거죠. 사실 출연자들도 좀 자기들의 말들을 아끼고 있을 텐데 어쨌든 지금은 넷플릭스 계약이 있으니까 이 넷플릭스 솔로지옥4가 완결이 되고 난 다음에 아마 각종 인터뷰에서 제작진들에 대한 좀 아쉬운 점을 많이 토로할 것 같습니다. 성토대회 벌써부터 열릴 것 같고 이제 인민재판 시작해야죠. 어느 정도 안 남았는데 근데 그만큼 역대 솔로지옥 1, 2, 3도 당연히 여자 주인공, 남자 주인공 롤 포지션이 다 있었지만 이번 솔로지옥4가 좀 압도적으로 한 사람에게 너무나 스포트라이트가 몰리면서 다른 사람들의 천국도 데이트까지 완전 삭제시켜버리는, 그러니까 이시안의 지옥도의 일상이 다른 커플의 천국도 비율보다 훨씬 더 비중 있게 다뤄주는 그러한 좀 당황스러운 모습. 그러니까 이시안이 전혀 긴장을 하지 않죠. 그냥 민설 이야기 나왔을 때 사실 놀란 척 살짝 해준 거고, 이시안을 아마 가장 긴장시켰던 인물은 태오일 텐데, 그러니까 태오는 태오 나름대로 자기가 좀 배우 커리어를 위해서 한 여자에게 직진하다가 예전에 유명했던 뭐 발리에서 생긴 일, 혹은 한국 드라마의 천국의 계단뿐만 아니라 각종 드라마에서 나오는 약간 제2주인공, 남자 주인공, 서브 남주 역할을 자기가 밀어붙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너무 많은 남자들이 이시안에게 그것이 명예로운 죽음이던 아니면은 컨셉이던 간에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시안만 너무 재미를 보고 가가지고 다른 여자 출연자들이 꽤나 나름대로 예쁘고, 그러니까 유진도 사실 조증, 약간 사실 정신이 살짝 나갔을 뿐이지 굉장히 좀 상품성이 좋은 여자들인데 여자들 밸런스가 나름대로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시안이 아무래도 이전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 같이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 방송 환경에서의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러운 면이 있다 보니까 이게 또 다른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러운 남자 배우 태오랑 나름대로 그림이 가장 잘 나와서 MC들도 보고서 울었다고 할 정도로 그만큼 좀 파급력이 큰 커플이었다. 그 솔로지옥4도 결국에는 최종 커플, 성사된 최종 커플보다 성사되지 못한 최종 커플에 이렇게 MC들마저 감정적으로 이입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피할 수 없는 제작진 논란 또 터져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좀 컨셉을 빡세게 잡은 게 있다. 그리고 시안도 워낙 자기가 에고가 센 사람이라서 양보가 없는 여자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막판까지 혼란으로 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